아, 제가 어제 에, 이렇게 목사님 비서로부터 오늘 새벽 기도 설교를 부탁합니다 이렇게 받았습니다. 가슴이 얼마나 쿵닥거리는지, 예, 설교한다는 그 부담감이 에, 너무나도 컸습니다. 오늘 제가 조금 이렇게 긴장되고 좀 말이 좀 더듬어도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김태호 장관님께서 여섯 시 반까지 이렇게 마치면 되겠다고 그랬습니다. 제게 주어진 시간은 어, 이십이 분입니다. 이십오 분 안에 오늘 제가 준비한 말씀과 여러분이 듣고자 하는 주님의 말씀이 일치가 되어서 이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칠 절의 말씀 보면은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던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그랬습니다. 실로암은 보냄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이 다 이 세상을 향해서 또 가정을 향해서 보냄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군대에 가면은 이렇게 전령이라는 것이 있어요. 비밀을 이렇게 취급하는 사람입니다. 그걸 전령은 위에서 주시는 그 메시지를 가지고 다른 곳에 가서 전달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주어진 메시지 안전하게 잘 전달하면 돼요. 그것이 전령의 사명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제자들에게 그랬잖아요. 가라, 세상을 향하여 저들을 보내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말씀과 기도를 가지고 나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들려지는 말씀, 그 말씀과 우리의 기도를 가지고 이 세상을 향하여 빛과 소금으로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저는 이제 이렇게 설교를 준비할 때 타이핑을 다 칩니다. 아, 그리고 원고를 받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거 조그만한 여기에 이 포터블 여기다 이렇게 다 적어 가지고 나와서 이제 말씀을 전하는데, 어제 저희 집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여보, 그래도 원고를 써야지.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또 원고를 또 써가지고 나왔습니다. 예, 예. 이 나이가 들수록 자꾸 조금 부담이 많이 갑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쓰여진 하나님의 말씀, 제가 이렇게 또 필기한 설교, 또 이렇게 간주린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제 설교의 결론은 그렇습니다. 우리는 전령이다. 세상을 향하여 말씀과 기도로 나가서 세상을 밝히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어, 제가 어저께 에, 교회 도서관에 가서 교회가 살면 다 삽니다 하는 이 에, 김 목사님 쓰신 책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결론부터 자꾸 이야기를 말씀하시는데, 한국이 이렇게 잘 살게 된 것 다 교회가 살기 때문에 이렇게 된 줄 저는 확신합니다. 에, 역사가인 토인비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가지고 마게도냐로 건너갔을 때에 단순히 복음만 가지고 간 것이 아니라 물질 문명도 함께 가져갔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요. 복음이 가는 곳에 복음만 가는 것이 아니라 물질 문명도 함께 갔다는 사실을 저는 믿습니다. 저는 캐나다 간 지 한 삼십칠 년 됩니다. 처음 제가 캐나다 갈 때에 한국에 있는 우리 친구들이 저를 이렇게 참 좀 이렇게 좀 봤어요. 근데 팔팔 이후에 조금 지나니까 어, 한국에 있는 이 친구들이 저를 보는 눈이 자꾸 이렇게 내려가더라고요. 지금은 아주 캐나다가 형편없어요. 제가 이번에 한국 와서 이렇게 보니까 한국에 너무 잘 살아요. 예, 너무 잘 살아요. 예. 뭐 그리고 복지도 캐나다가 정말 복지국가인데 캐나다보다 훨씬 좋습니다. 도로가 얼마나 깨끗한지, 정말 시민들이 얼마나 시민의식이 좋은지, 마음이 넓은 것을 보았습니다. 제가 지난 금요일 날 이제 대구에서 이렇게 서울에 올라왔어요. 굽은 다리에서 이제 차를 타려고 그러는데, 택시를 타려고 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예, 그래도 이제 어떻게 타려고 바깥에 이렇게 길을 겨누고 일하는데 한 여청년이 저한테 오더니 내 우산을 가지십시오. 저는 요 가까운 집이니까 우산을 가지라고. 아, 참 제가 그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무명의 여청년이었지만은 남을 배려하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이 너무 감사해서 한국에 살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예. 서울 시민들 교통질서와 사람을 생각하는 그런 의식이 너무 서울의 도시를 풍요롭게 하는 것 참 감사했습니다. 예, 제가 오늘 이렇게 설교하게 된 것은 목사님의 동기이기 때문입니다. 동기라는 이유 때문에 제가 말씀을 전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와서 대접을 많이 받습니다. 예.
오래전에 지난달인가 모르겠습니다. 목사님과 함께 이렇게 식사로 가는데 그게 여전도에 이렇게 권사님들이 이렇게 왔어요. 한 삼십 명 가까이 되는데 목사님이 저를 소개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도 예, 목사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감사하다 그러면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명성교회 교인들이 부럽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가 목사가 아니라면은 이 교회의 성도가 되고 싶습니다. 그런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이 교회 예배 드릴 때의 예배의 모습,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는 모습 너무 너무너무 은혜가 되었어요. 예. 저희 이모가 이 교회 다니지 않지만은 새벽마다 또 주일마다 수요일마다 명성교회 목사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명성교회가 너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한다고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에 참으로 명성교회 여러분들 자부심을 가지시고 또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정말 말씀을 저도 들을 때마다 너무너무 은혜가 돼요. 하나님의 말씀과 오늘의 현실의 말씀이 너무너무 은혜가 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명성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는 그 말씀이 너무 좋았고요. 두 번째는 성가대가 너무 멋있어요. 예. 천 뭐 몇백 명이 와서 이 찬양하고, 그리고 여기 오케스트라가 찬양 이렇게 연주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감동이 되었어요. 예. 너무너무 감동이 되었어요. 마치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스바 여왕이 이렇게 예루살렘에 방문을 하잖아요. 솔로몬의 그 지혜로운 말씀 듣고, 그리고 그 예배 드리는 그 찬양대, 악기 이런 모습, 모습들을 듣는 모습들을 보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신의 신하가 복이 있습니다. 왕의 말씀을 듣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복이 있다는 사실 자부심을 가지시고 또 감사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명성교회는 기도하는, 하나님이 기도하는 집이잖아요. 그리고 목사님이 새벽 기도를 사십이 년 동안 특별 새벽 기도, 봄과 가을에 이 말씀을 전하는 그런 모습은 너무나도 감사하고, 어쩌면 저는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명성교회의 기도와 말씀, 그걸 통해서 복음이 통일이 되고 세계가 복을 받는 그런 사실을 저는 믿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사님 쓰신 교회가 살면 다 삽니다. 그렇습니다. 이 중망, 중남미 국가 가운데 한 국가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나라가 육이오 때에 군인은 참여하지 않았지만은 쌀 백 톤을 한국에 주었답니다. 에콰도르가 한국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되는가 가만히 알고 보니까 교육을 많이 했기 때문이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교육을 많이 해서 그럴까요? 저는 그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토인비가 하는 말씀같이 복음이 가는 곳에 물질 문명이 가고 교회가 기도하는 곳에 부흥하는 곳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또 어찌면은 이 교회를 통해서 명성교회를 통해서 세계가 복을 받고 남북한의 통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성, 이 교회에 다니는 여러분이 부럽고 또 존경스럽습니다. 그래요. 오늘 말씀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예, 요한복음 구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이 요한복음 구 장의 말씀을 여기 와서 김상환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어요. 듣고 너무너무 은혜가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금 또 이 요한복음 구 장 말씀을 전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 보았어요. 좋은 약은 말입니다. 한약재는 처음에 이게 초탕 있잖아요. 처음 초탕길 이렇게, 이렇게 끓여서 짜서 약을 먹으면 그것도 이제 회복이 되잖아요. 근데 참 좋은 약은요, 재탕도 효과가 있습니다. 예, 제가 좀 이렇게 언어를 하고 그렇지만도요, 오늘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요한복음 사도 요한이 말씀을 기록했지 않습니까? 이 요한복음은 특별히 사랑의 사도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까지 있는데 이십 장 있는 이십 장까지 썼어요. 특별히 이십 장 가운데서 이 구 장, 한 장 전체를 시각장애자에 대한 그 이야기로 이제 덮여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장은요, 사랑의 사람은 사람을 이렇게 감싸주고 사람을 이렇게 세워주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십일 장은 특별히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실수를 하잖아요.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잖아요. 그럴 때 얼마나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앞장선 베드로가 얼마나 위신이 위축되었을까요? 특별히 이십일 장을 쓰면서 베드로를 이렇게 감싸주고 높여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사랑하는 사람은 남을 높여주고 허물을 덮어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서 가장 오래 살았던 사람이에요. 백 세까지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 이유는 요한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예수님이 그랬습니다. 너의 어머니로다. 그랬을 때 그날로부터 마리아를 모시니라 그랬습니다. 어머니 마리아가 죽기 전까지는 요한이 죽을 수가 없는 거예요.
성지순례 터키를 하다 보면 에베소에 이렇게 당도하면은 사도 요한이 어머니를 집을 사서서 모셨던 어머니의 집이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그렇게 오래 장수한 것은 성경 말씀 보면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면 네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사도 요한이 그렇게 백 세까지 살 수 있는 가장 큰 요인은 부모를 공경하고 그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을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해서 성취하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치 하늘에서 내리는 비와 눈과 같이 파종한 자에게 양식을 주고 헛되이 돌아오지 않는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전서에 보면은 데살로니가에서 말씀을 전할 때 삼 주간 한 달 동안 거기서 선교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 교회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에 그 말씀이 받는 사람들 심령 속에 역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근동에 있는 교회 가운데서 존경받고 사랑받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강단에서 외쳐지는 당신의 종들의 말씀을 우리가 아멘함으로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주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한 시각장애자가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보는 견해가 있었어요. 제자들은 이렇게 보았습니다. 예수님, 제가 저렇게 시각장애자가 된 것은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아니면 본인의 죄입니까? 누구의 탓입니까? 음? 오늘 이렇게 된 것이 누구의 탓입니까? 탓으로 돌리는 그런 모습은 좋지 않다고 생각해 봅니다. 네 탓이다, 내 탓이다. 아닙니다. 우리 탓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천주교에 가보면 그렇지 않은 기도 시간에 가슴을 치면서 내 탓입니다. 내 탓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일어나는 크고 작은 문제 가운데서 내 탓이라는 이 책임의식을 가질 때에 문제가 해결되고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누구의 탓도 아니라고 주님 말씀하시면서 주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가 나면서부터 시각자가 장애자가 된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고자 해 그랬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한국의 문제, 세계의 문제, 교회와 가정과 자신의 모든 크고 작은 문제들 가운데서 이렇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신다는 이 고백을 저와 여러분이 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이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큰 고통이 왔다고 낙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히스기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큰 기쁨을 더하실 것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의 문제도 그리고 우리 자신의 크고 작은 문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와 큰 기쁨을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고자 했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에 여기에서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저희 가정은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제 아버지가 국민학교 육 학년 때 위암이 이렇게 병에 진단받았습니다. 대구의 동산병원, 대학병원이 다 포기했습니다. 그러나 서울에 올라가서 수술하고, 그리고 수술하고 난 뒤에 저희 아버지가 어릴 때 교회 나갔던 것 같습니다. 친구의 권유로 교회 갔습니다. 저도 갔습니다. 그곳에서 말씀을 듣고 성령의 역사를 받았습니다. 성령의 불이 막 배로 와가지고 예, 이암 수술을 하고 난 뒤에 사십 년을 더 살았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때 은혜를 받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나도 주의 종이 되고 싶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도에는 그랬습니다. 은혜 받고 방언하고 막 그러면은 목사님들이 너는 주의 종이 돼야 된다. 너는 주의 종이 돼야 된다. 예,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시골 촌놈이, 가난한 집안에 있던 사람이 성령의 은혜를 받고 보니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정에서 있었고 하나님의 큰 영광이 우리 가정에 있다는 사실을 고백하면서 어려울 때마다 여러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예? 큰 고통이 올 때마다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치료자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사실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한국의 이 문제도 남북한의 문제도 우리가 기도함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통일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나사렛 회당에 가셨을 때 누가복음 사 장에 보면 그랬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의 말씀, 눌린 자에게 자유함을, 눈먼 자에게 보게 함을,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심이라 하시면서 두루마기 성경을 덮으시고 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이 너희의 귀에 응하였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저는 이 시각장애자 주님이 그랬습니다. 가서 씻으라. 주님 말씀 믿고 실로암에 가서 씻었을 때에 눈이 밝아졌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믿고 아멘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서두에 그랬습니다. 이 교회는 정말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고 아멘하는 그런 교회, 기도하는 교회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예능교회 가서 이렇게 말씀을 전했는데 그 예능교회 목사님이 총회의 고시위원이었어요. 근데 성경 문제를 냈는데 목사 고시를 보는 사람이 성경을 너무 모른다는 거예요. 참으로 문제 많습니다. 예. 교인만큼도 모른다는 겁니다. 이걸 가만히 생각해 보면서 제가 목사님과 함께 원주민 선교에 갔을 때 목사님이 이렇게 성, 성경과 이렇게 책을 한 일곱, 여덟 권 가져옵니다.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목사님은 선교지 한 열흘 있는 동안에 성경을 한 번 읽고 그리고 가져온 책들을 다 읽는 모습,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당신의 종을 통해서 역사하시는가를 보면서 그렇습니다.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신 모습을 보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을 향해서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보내십니다. 보냄을 받았던 당신의 제자들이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그 작은 복음이 유럽으로, 그리고 복음이 가는 곳에 물질 문명도 함께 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세계를 살릴 수 있는 명성교회, 기도하는 교회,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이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왜 시각장애자가 더듬거립니까? 앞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안이 열려져서 이 세상을 밝히 인도하는 인도자가 되는 전령과 같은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고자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명성교회와 사랑하는 온 성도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여 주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는 귀한 교회와 성도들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 기도하는 교회를 통해서 주 앞에 큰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주심을 감사하고 이를 우리 가운데 이루시는 존귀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